우리는 도랑이든 소입니다. 미국 풀도 먹어야 되고 중국 풀도 먹어야 됩니다. 그러나 우리는 전통적으로 한미 동맹을 가장 중시하는 외교정책, 또 국내 정책, 우리 국민 정서도 그렇습니다. 마찬가지로 한중 수교 25년간 우리는 많은 인적 교류를 포함해서 중국과 특히 경제, 문화 모든 면에서 교류가 되고 있는데, 이 사드 문제로 인해서 중국의 경제 제재를 저는 처음부터 예측을 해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지금 이것이 극심해지니까 오히려 우리 국내에서는 지난 25년간 한중 간의 그 우호 관계가 금이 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어떻게 됐든 우리 당 스스로도 사드 반대의 당론을 수정할 필요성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우리 국민들의 정서가 바뀌고 있다는 것을 우다웨이 대표께서도 잘 인지하셔서 외교적으로 해결하고, 또 특히 G2 국가인 중국에서 중국 정부가 그러하지 않는다고 중국 국민 스스로가 그러한 생각을 갖는다고 하지만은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경제 제재 조치 또는 문화, 관광 교류가 옛날처럼 좀 활발하게 될 수 있도록 상호 노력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